네, 안녕하세요. 오토타임즈 박홍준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 BYD 씨라이언 세븐입니다. BYD 코리아가 우리나라에 진입을 하면서 세 번째로 선보인 전기차입니다. 아토쓰리 같은 경우에는 가격적인 측면에서 접근을 했고요. 실 같은 경우에는 성능 측면에서 접근을 한 부분이 있었어요. 반면 이 씨라이언 세븐은 중형급에 속하는 에스유브이인데다가 가격도 꽤 공격적이라서 아무래도 BYD 코리아가 가장 많이 팔 차가 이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요즘 이 세그먼트에 프레스 이브이엑스, 기아 이브이파이브, 테슬라 모델 Y 정말 다양한 차가 포진해 있는데요. 이 차들과 비교했을 때 경쟁력은 어느 정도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살펴보죠. 씨라이언이란 이름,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바다사자, 비와이디의 오션 시리즈라고 하는 비와이디의 전동화 라인업에서 착안한 이름인데요. 비와이디의 오션 라인업들, 돌핀, 그리고 최근에 우리나라에 출시한 실, 그리고 이 씨라이언, 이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바다에서 영감을 얻은 디자인답게 곳곳에 이 그런 디자인 요소들을 확인을 할 수 있는데요. 마치 진짜 파도가 치듯이 물결이 흐르는 듯한 유려한 디자인이 가장 큰 특징 중 하나인 것 같아요. 램프 같은 경우에는 정말 바다사자의 송곳니를 연상시키는 것처럼 날카롭고 날렵하게 디자인되어 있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램프 모듈 같은 경우에는 엘이디 타입을 채택했고 제법 얇은 광원을 가지고 있어요. 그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이 주간주행등 마련되어 있다는 거 아실 수 있고, 범퍼 하단 쪽으로 보면은 공기가 지나갈 수 있는 통풍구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 휠이라든지 휠 안쪽 모터가 있는 부분을 냉각시켜주는 역할도 잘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적인 부분과 미적인 부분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하단부에는 이 플라스틱 skid plate와 반광 금속성 소재, 그리고 블랙 하이 글로시 소재를 더해서 마치 에스유브이라는 정체성을 강조를 하면서도 적당한 고급감을 주려는 모습이 인상적이네요. 보닛 라인이 정말 다이나믹하게 만들어져 있다는 것도 특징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제 키가 결코 작은 키가 아닌데 일반적인 에스유브이라고 한다면은 이거보다 좀 더 높은 보닛 라인을 갖고 있는 반면에 씨라이언 같은 경우에는 마치 세단이나 스포츠카처럼 정말 낮은 보닛 라인을 갖고 있는 게 특징이에요. 범퍼와 보닛을 따라서 이어져 있는 역동적인 캐릭터 라인도 꽤 스포티한 느낌을 더해주는 요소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측면에서 봤을 때 아마 가장 크게 느껴지는 게 그걸 겁니다. 차가 생각보다 큽니다. 휠베이스만 놓고 본다면은 테슬라 모델 Y 주니퍼보다도 길고요. 국산 내연기관 에스유브이 산타페라든지 소렌토와 비교해도 훨씬 긴 사이즈입니다. 그렇다는 건 공간이 훨씬 넉넉하다는 거죠. 측면 디자인을 보시면은 이 전면부의 디자인 기조를 그대로 따라가는 모습입니다. 꽤 유려한 라인을 갖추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해서 도어 캐치도 히든 타입으로 설계를 했다는 걸 알 수 있고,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튀어나옵니다. 캐릭터 라인이 메인의 한 줄 아주 깔끔하게 내려가고 있는데 이런 라인이 좀 인상적이네요. 루프 라인도 이 캐릭터 라인처럼 꽤 유려하게 포물선을 그리며 떨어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 뒤쪽 트렁크 공간이 꽤 넉넉하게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쿠페형 에스유브이라기보다는 루프가 조금 더 완만하게 떨어지는 패스트백 스타일의 에스유브이 같다는 느낌을 느끼게 합니다. 상단에 스포일러가 없었다면은 정말 쿠페형 에스유브이 같은 느낌이었을 것 같은데 스포일러가 마련되어 있어서 적당한 스포티함과 에스유브이 본연의 공간감도 은연중에 드러내는 것 같아요. 휠은 십구 인치입니다. 그런데 앞뒤 사이즈가 달라요. 일단 타이어 자체는 컨티넨탈의 에코컨택트 식스고요. 타이어 사이즈는 전륜이 이오오 오공 알 십구, 후륜은 이오오 사오 알 십구로 뒤쪽 타이어가 조금 더 얇습니다. 뒤로 왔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측면 말씀드릴 때 약간 쿠페형 에스유브이 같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 립 스포일러 그리고 이제 루프 스포일러까지 추가되어 있으면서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을 더해주는 요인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일반적인 자동차 회사들이라면은 엠블럼이 이렇게 툭 튀어나오게 만들 텐데 전기 저항을 고려한 요인일까요? 엠블럼이 이 차체 표면과 일체화되어 있는 아주 매끈한 표면감을 갖추고 있는 게 좀 재밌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트렁크 용량은 기본이 오백 리터, 최대 천칠백오십구 리터까지 확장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폴딩하면
이 급의 스포티지나 뭐 테슬라 모델 Y나 비슷한 사이즈의 에스유브이와 비교해서 크게 나무랄 데 없는 구성이에요. 트렁크 공간, 추가적인 luggage net가 마련되어 있고 뭔가를 걸어놓을 수 있는 고리도 마련되어 있어서 다양한 화물을 적재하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아쉬운 점이 하나 있다면은 트렁크를 폴딩하기가 조금 불편할 것 같아요. 여기에서 트렁크를 접으려면은 이 앞쪽 레버를 당겨줘야 되는데 여기가 뭐 제가 신장이 길어서 말씀드리는 거지 이게 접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당기고 밀어줘야 되는데 한번 잠기기 때문에 뒤쪽에서 열어줘야 됩니다. 폴딩을 한번 해볼게요. 트렁크를 접으면은 이렇게 천칠백 리터에 달하는 광활한 공간이 창출이 됩니다. 풀 플랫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평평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차박을 하기에도 괜찮은 공간일 것 같아요. 시트를 접고 나서 추가적으로 락킹이 되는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서 운전 중에 뭔가 차가 덜컥거린다거나 그런 문제도 원천적으로 차단을 한 걸로 보입니다.
트렁크 못지않게 프렁크의 용량도 꽤 넓어요. 비와이디 쪽 설명으로는 프렁크 용량은 오십팔 리터인데요. 국산 전기차들이 프렁크에 상당히 인색하다는 걸 생각해 본다면은 제법 넉넉한 용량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 정도라면은 사실 국산 전기차들의 프렁크는 뭐 신발이나 뭐 완속 충전기 정도 사용하는데 그치는데, 이 정도 깊이감이라면은 마트에서 간단히 장을 봐오는 걸 넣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가장 눈길을 끄는 것 중 하나는 아무래도 중앙에 위치해 있는 십오 점 육 인치 디스플레이가 아닐까 싶어요. 시리라든지 아토쓰리와는 다르게 화면이 돌아가진 않습니다. 이 가로 형태 그대로 써야 된다는 뜻이에요. 전반적인 인포테인먼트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봐왔던 비와이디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동일합니다. 화면을 넘겨서 다양한 배경화면을 설정할 수도 있고요. 하단에 다양한 서드 파티 앱들을 마련해서 직관적으로 앱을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미디어, 그리고 차에서 자주 사용하는 도어 락 해제라든지 트렁크, 블루투스 연결, 그리고 공조, 설정 뭐 이런 기능들이 하단에 마련이 되어 있고요. 편집 기능을 누르면 마치 스마트폰을 조작하는 것처럼 원하는 메뉴를 바깥쪽으로 끌어올 수 있습니다. 정말 스마트폰과 닮은 부분이 너무 많아요. 백 버튼이라든지 홈 버튼, 이 기능들은 아무래도 가장 자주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차 기능을 누르면은 자동차와 관련된 주요 기능들, 시스템, 주행보조 시스템, 에너지, 차와 관련된 주요 기능들 설정, 그리고 서비스 관련된 안내도 수행을 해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안으로 들어가면은 설정할 수 있는 기능들이 정말 많아요. 그만큼 개인화 범위가 넓다는 건데요. 차 내부의 이 운전자 감지 시스템 같은 경우를 켜고 끄는 걸 설정할 수도 있고, 스마트 알림에 들어가면은 이 안전하차라든지 그리고 이 시스템 사운드를 어떤 형태로 제공을 할 것인지, 사운드 볼륨을 어느 정도로 설정을 할 것인지, 이런 부분도 아주 상세하게 제공을 합니다. 테일게이트가 얼마나 높게 열리냐, 이런 각도까지 조절할 수 있는 것도 인상적이에요. 완전히 개방시킬 수도 있고 면적을 고려해서 일정 수준까지만 열 수도 있죠. 아까 외관에서 봤던 것처럼 팝업식 도어 핸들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 도어 핸들이 몇 분 정도 튀어나와 있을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설정할 수 있을 정도로 제법 세세하게 설정을 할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주행보조 시스템 같은 경우가 꽤 인상적이었는데요. 사실 intelligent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하이 빔, 차를 처음 접하는 분들은 이게 무슨 기능인가 싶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도식화되어 있는 어느 정도의 그림을 보여주면서 어떤 기능인지를 간접적으로 알 수 있게 해준 부분, 정말 인상적인 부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다양한 인포테인먼트를 구축을 하고 있고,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티맵의 내비게이션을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현지화가 그만큼 잘 돼 있고 전기차와의 특화되어 있는 티맵 내비게이션이기 때문에 목적지까지의 배터리 잔량 이런 부분들도 다 상세하게 보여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인상적인 부분들이 꽤 있습니다. BYD 차들의 특징 중 하나 같은데 이 도어 트림을 꽤 컨셉트카처럼 되게 유려하게 만들어 놨어요. 처음 타는 분들은 문을 어디서 여는 건가 궁금해 하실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문은 이쪽 레버를 이렇게 당겨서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운전석에도 클러스터 마련되어 있고요. 조수석 같은 경우는 디스플레이는 없고 하이 글로스 소재로만 마감이 되어 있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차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것 중 하나가 무선 충전 패드예요. 오십 와트 충전을 지원을 하는 무선 충전 패드인데요. 무선 충전 상황에서 스마트폰을 쿨링 시켜주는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이건 정말 칭찬해주고 싶은 기능 중에 하나인데, 다만 아쉬운 것 중 하나라면은 충전 패드가 두 개인 것처럼 생겨놓고 충전 패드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아쉽네요. 무선 충전 패드 하단으로 보면은 여기에도 자주 사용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와 볼륨은 다이얼로 조절할 수 있고요. 비상등과 오토 홀드, 그리고 이제 시동 버튼과 회생제동 단계 조절, 그리고 전방 windshield의 에어컨을 켜고 끄는 기능, 요렇게 단촐하게 마련이 돼 있고, 두 개의 컵 홀더가 마련되어 있는데 컵 홀더의 사이즈는 달라요. 그란데 사이즈나 벤티 사이즈 정도까지 대응할 수 있는 컵 홀더가 두 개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변속기가 스티어링 휠 뒤편에 칼럼식으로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하단을 좀 더 넉넉하게 쓸 수 있는 것도 특징인데, 하단의 수납 공간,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와 C타입 포트 두 가지 포트를 마련하고 있는 것도 특징입니다. 시트는 헤드레스트 일체형 스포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헤드레스트 일체형이라 이 헤드레스트를 개별적으로 이렇게 뭐 깊이를 조절을 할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꽤 머리를 잘 지지해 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갖추고 있고, 세미버킷 타입처럼 생겨서 좀 시트가 불편하지 않을까, 너무 단단하지 않을까 걱정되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만져보면은 생각보다 폼이 꽤 푹신푹신해서 앉았을 때 착좌감이 훌륭합니다. 이 열입니다. 오, 생각보다 공간감이 괜찮네요. 당연히 전기차니까 센터 터널 없이 가운데 꽤 평평한 공간이 연출이 되어 있고요. 이렇다 보니까 꽤 넓은 공간을 영위할 수 있습니다. 시트 포지션을 제 기준에 맞춰놨고 제가 키 백팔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그런 성인 남성이 앉아 있어도 꽤 넉넉한 공간이 연출된다는 거 아실 거예요. 주먹 한 개 반 정도의 legroom이 연출이 되고요. 헤드룸은 뭐 손가락 네 개를 세워놨을 때 정도, 손날 정도의 높이가 만들어지고 있지만 panoramic 선루프가 있기 때문에 실제 개방감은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개별 송풍구 마련되어 있고요. 이 단 조절되는 열선 시트도 갖추고 있습니다. 이 팔걸이를 열면 두 개의 컵홀더가 추가적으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 외 편의 기능들이라고 한다면은 이 송풍구 하단에 유에스비 포트와 C타입 포트 하나씩이 마련이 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고, 등받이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도 있는데요. 다만 아쉬운 부분이라면은 일반적인 에스유브이들은 이 왼쪽 하단에 레버를 만들어서 이렇게 조절하는데 시트 폴딩하는 것처럼 레버를 당겨서 조절을 할 수 있다는 거, 이 부분이 차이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트백 포켓도 꽤 고급스럽게 설정이 되어 있네요. 작은 뭔가를 넣을 수 있는 얕은 시트백 포켓이 있고, 뒤쪽에 책 같은 걸 넣을 수 있을 만한 깊이의 큰 시트백 포켓 하나, 그러니까 이 좌석당 총 세 개의 포켓, 총 여섯 개의 포켓이 마련이 되어 있고, 왼쪽에는 생수병 정도 하나를 넣을 수 있는 이 도어 포켓까지 마련되어 있어서 공간감에 있어서는 정말 충분히 만족스럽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와이디 씨라이언 세븐은 후륜 싱글 모터를 탑재해서 최고 출력 삼백십삼 마력을 냅니다. 블레이드 배터리를 탑재를 했죠. 비와이디의 리튬 인산철 엘에프피 배터리 팔십이 점 오육 킬로와트 용량을 탑재를 해서 일 회 충전 시 국내 인증 기준 삼백구십팔 킬로미터를 주행을 할 수 있어요. 플랫폼은 저희가 앞서 소개해드렸던 이 비와이디 아토쓰리와는 다른 플랫폼입니다. cell to body 형태, 배터리 팩과 차체가 일체화되어 있는 새로운 개념의 플랫폼, 비와이디가 세계 최초로 양산차에 접목한 플랫폼을 탑재를 하고 있는데요. 차체 강성이라든지 에너지 효율이라든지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았다는 게 이 비와이디 측 설명입니다. 전반적인 성능을 비교해봤을 때 이 출력 자체는 요즘 많이 나오는 중형급의 전기 에스유브이와 비슷하지만 일 회 충전 주행거리는 엔씨엠 계열 리튬이온 배터리를 탑재한 동급의 경쟁 에스유브이들과 비교해서는 좀 주행거리가 짧은 편이긴 해요. 백 킬로미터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 실제 주행 환경에서는 어떤 성능을 보여주는지 한번 살펴보죠.
자, 이제 도로 위로 올라와 봤습니다. 씨라이언 세븐 어떤 느낌을 보여주는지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일단 지금 도심이거든요. 늘 주행하던 대로 시내에서 가다서다 하는 환경에 마주해 있는 상태고, 회생제동은 가장 높은 단계의 회생제동 모드를 설정을 해놨습니다. 지금 이 회생제동을 하이로 설정해놓고 주행을 할 때 노멀 모드하고 큰 차이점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마치 one pedal driving을 하는 것처럼 가속 페달 떼는 순간 순식간에 이제 회생제동을 발생을 시키는 그런 방식과는 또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아마 이 부분이 최근에 중국의 법규와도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중국 정부 당국이 one pedal driving 그리고 강력한 회생제동으로 인한 멀미 이슈라든지 갑작스러운 제동 문제로 인해서 이 회생제동을 빼라, 좀 줄여라 이런 식으로 좀 권고를 하고 있는 추세거든요. 이 부분이 연식 변경이 되면서 반영이 된 게 아닌가라고 좀 어느 정도 추정이 되는 부분입니다. 일반적으로 회생제동을 강하게 설정한 차라면은 가속 페달을 떼는 순간부터 회생제동이 강하게 개입을 해야 되는데 최고 단계로 놓는다고 하더라도 큰 차이점이 느껴지진 않습니다. 에너지 효율 측면에서 어떨지 모르겠지만 일반적인 내연기관차를 운전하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운전할 수 있다는 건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겠죠. 지금 규정 속도 내에서 가속을 해도 회생제동이 강하게 들어온다는 느낌 들지 않습니다. 뭐 결국 이제 뒷좌석에 탄 탑승객들, 이런 사람들 입장에서는 멀미가 좀 덜 발생할 수 있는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가속감도 꽤 부드러워요. 일반적인 전기차보다 조금 더 부드럽다는 느낌이 강합니다. 전기차라서 좀 가속감을 좋게 하기 위해서 출력이 순식간에 쏟아지면서 좀 운전자를 놀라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씨라이언 세븐은 도심에서 출발할 때의 가속 성능 꽤 부드럽게 세팅이 됐다는 게 확연히 느껴집니다. 속도가 붙으니까 이제야 느껴지네요. 자동차 전용도로 진입하기 위해서 오십 킬로미터 이상 가속을 한 상태인데 이 정도에서는 회생제동이 꽤 강하게 개입한다는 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이 회생제동이 개입하는 것도 떼는 순간부터 몸을 확 쏠리게 한다든지 그런 느낌이 아니고요. 아주 점진적으로 부드럽게 속도를 줄여나가요. 일부 운전자에 따라 가속 페달을 밟았다 뗐다 밟았다 뗐다 한다고 하더라도 피드백은 단 한 번만 옵니다. 이 모든 요소들이 운전자와 탑승자의 멀미를 줄여줄 수 있는 좋은 요소 중에 하나인 것 같네요. 이 부분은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음. 자, 이제 고속주행을 위해서 자동차 전용도로로 올라왔고요. 전반적인 주행 질감 자체는 다르게 느껴지는 부분은 없습니다. 여전히 부드럽고 승차감도 꽤 좋아요. 씨라이언 세븐을 타면서 재밌게 느껴지는 것 중 하나가 서스펜션이 생각보다 푹신하다는 겁니다. 전반적인 자동차들의 승차감이 좀 단단하게 세팅이 되는 경향으로 발전을 하고 있는데, 씨라이언 세븐은 그에 비해서는 생각보다 푹신한 승차감, 그리고 어느 정도의 롤링을 허용하는 세팅으로 잡혀져 있어요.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무게중심이 세단보단 높아서 롤링이 발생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건 전기차잖아요. 배터리가 아래에 깔려 있어서 에스유브이 치고는 무게중심이 상당히 낮은 편인데, 그럼에도 일정 부분 롤링을 허용을 합니다.
이렇다는 건 승차감을 위해서 세팅을 한 결과라고밖에 느껴지지 않아요. 아무래도 뒷좌석까지 배려한 중형급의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승차감을 고려한 좀 푹신한 서스펜션 세팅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전반적으로 요즘 차들이 다 단단하게 나오다 보니까 이런 세팅은 반갑네요. 지금 앞에 사고가 발생을 했나 봐요. 교통 상황이 좋지 않아 갖고 차선 변경을 해야 되는데 지금 깜빡이를 켜니까 이 후측방의 도로 상황이 이렇게 센터 모니터에 펼쳐집니다. 화질은 꽤 좋은 편이네요. 재밌는 건 오른쪽에만 화면이 나온다는 거예요. 왼쪽을 점등했을 때는 화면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 브랜드에서 최근에 신의 눈이라고 하는 자율주행 시스템을 출시를 했다는 거 관심 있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 신의 눈이라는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지 않지만 이 씨라이언 세븐은 꽤 훌륭한 주행보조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데요. 단 한 번의 버튼 조작만으로 시스템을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아래에 이 자동차와 스티어링 휠이 그려져 있는 버튼을 누르면 바로 Intelligent Cruise Control이 활성화가 되는데요. 차로 유지도 해주고 차간거리는 총 네 단계에 걸쳐서 조절이 되는 걸 알 수 있고, 이 다이얼을 누르면은 목표로 하는 속도를 오 킬로미터 단위로 끌어올리고 낮출 수 있습니다. 여기 제한 속도가 구십 킬로미터니까 구십 킬로미터로 설정을 해볼게요. 지금 정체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한번 Intelligent Cruise Control을 활성화시켜보고 있는데요. 시스템이 전방 차량의 궤적도 보여주고 내가 차선에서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는지 이 부분을 클러스터로도 보여주고 있고요. 전방차가 어떤 방향까지 이렇게 주행을 하고 있는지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옆차가 빠지는 부분도 그래픽으로 잘 보여지네요. 마치 자율주행차처럼 후측 방향 상황 그리고 내 주행 상황 이 부분을 화면으로 보여주는데 많이들 아시겠지만 너무 이 부분에만 집중하시면 안 된다는 거 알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이제 교통 상황이 조금 풀리면서 좀 속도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 Intelligent Cruise Control을 작동시켰을 때도 부드러운 주행 감각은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제가 아까 Intelligent Cruise Control을 켰을 때 시속 삼십 킬로미터였는데 목표 속도를 구십 킬로미터까지 올렸고 이제야 도로 상황이 좀 풀렸거든요. 이 정도 조건에서 현재의 속도와 목표 속도 간의 갭이 크면은 일부 자동차들 같은 경우에는 목표 속도에 빨리 도달하기 위해서 속도를 급격하게 올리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씨라이언 세븐은 이 가속하는 과정도 제법 부드럽습니다. 차로를 유지를 해주는 능력도 꽤 훌륭하네요. 이 주행보조 시스템을 조작하는 버튼 하단에 이 차 전방을 둘러싸고 있는 그림이 있거든요. 요걸 터치하면 이 센터 모니터에 실시간으로 이뤄지고 있는 주행 장면이 카메라로 나옵니다. 다양한 화각으로 주변을 볼 수 있는 것도 장점이에요. 지금은 투디로 보여주고 있는데 마치 게임을 하는 것처럼 쓰리디 화면으로도 <laughs> 볼 수 있습니다.
화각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도 있고요. 마치 무슨 레이싱 게임 스크린샷 찍는 것처럼 그런 화각을 연출할 수 있네요. 다만 이런 시스템은 고속주행을 할 때 쓰는 건 별로 권장되지 않고요. 노면의 상황이 좋지 않다거나 전방 시야가 제대로 확보되지 않을 때 이 부분을 참고 요인으로 쓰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반적으로 고속도로에서 운전을 할 때의 느낌은 어떤지 한번 살펴보죠. 지금 규정속도 범위 내에서 주행을 하고 있는데 외부에서 유입되는 풍절음도 제법 적은 편이에요. 지금 이 씨라이언 세븐은 전면 windshield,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 글라스에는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열 윈도우 같은 경우에는 흑겹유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과 뒷좌석의 소음 차이가 어느 정도 날지 모르겠지만 일단 운전석 기준 풍절음이라든지 주행음 이런 부분은 제법 정숙하게 느껴져요. 전기차라서 조용한 게 정말 당연하긴 하지만 전기차라 소리가 안 나기 때문에 더 잘 들리는 소리도 있거든요. 타이어가 구르는 소리도 있을 것이고 바깥에서 유입되는 소음도 있겠죠. 그런데 이 부분들 제법 잘 억제가 돼 있습니다. 추월 가속 성능을 한번 볼까요? 지금 전후방에 차가 없고요. 속도를 좀 줄였다가 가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법 맹렬하게 속도를 올리는 편이긴 한데 제가 별로 놀라지 않았다는 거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전기차의 느낌인 건 맞습니다. 그런데 전기차 치고 생각보다 막 머리가 팍 파묻힌다든지 탑승자를 놀라게 할 정도의 가속 성능은 아니에요. 스포츠 모드에서는 조금 다를까요? 한번 바꿔볼게요. 스포츠 모드로 놓고 다시 가속을 하면 음, 아, 이런 차이가 있구나. 스포츠 모드에선 일반적인 주행 모드보다 조금 더 맹렬하게 가속된다는 게 느껴지긴 하는데요. 약간 일정 정도의 한 영 점 오 초 정도의 텀을 두고 가속을 합니다. 다시 해볼게요. 지금 스포츠 모드 상태에서 가속페달 밟으면은 네, 이렇게 일정 정도의 delay가 발생해요. 밟아서 즉각적인 반응이 나오는 것과는 사뭇 다른 세팅인데 아무래도 이 부분도 급격한 가속 이런 부분을 좀 탑승자로 하여금 놀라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약간 마음의 준비를 하는 시간을 주는 게 아닐까, 의도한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실 이렇게 즉각적으로 확확 출력이 튀어나가게 하는 거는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씨라이언 세븐은 그에 비해서 좀 운전자가 예측 가능하고 부드러운 가속을 할 수 있도록 의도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 서스펜션 움직임이 아까 재미 좀 푹신한 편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차선을 바꿀 때 요즘 차들답지 않게 좀 기울어지는 느낌이 강하긴 합니다. 차선을 급격하게 바꾸면 네, 방금 좀 이렇게 기울어지는 게 느껴졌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불안하다는 느낌은 전혀 없어요. 불안하다는 느낌보다는 차가 생각보다 푹신한 승차감이고 서스펜션이 말랑말랑해서 차가 예상한 것보다 조금 더 기우는구나 라고 느껴지는 정도이지 이게 불안하다는 느낌을 주거나 하는 승차감은 아닙니다. 자, 서스펜션이 생각보다 이렇게 푹신푹신한 느낌이다 보니까 코너링 성능이 어떤지 조금 궁금하긴 하거든요. 이 부분 어떤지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인터체인지로 빠지고 있는데 여기에서 대략적인 느낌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느껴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생각보다 좀 깊은 코너예요.
제 개인적으로는 어느 정도 예상한 승차감입니다. 승차감이 물렁물렁하다고 해서 서스펜션이 허접하다는 게 결코 아니에요. 좋은 승차감을 유지를 하면서도 이 기울어진 정도를 어느 정도 일정하게 유지하느냐, 이게 좋은 승차감을 유지하는 가장 큰 요인 중 하나거든요. 저는 사실 크게 기대하지 않았던 게 사실입니다. 이렇게 승차감이 말랑말랑한 차라면은 코너에선 조금 불안한 모습도 보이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코너에서 차체가 일정 정도의 롤링은 허용을 하지만 여기에서 더 이상 무너지지 않고 안정적으로 자세를 유지하는 핸들링이 인상적이네요. 지금 주행해본 건 노멀 모드였고요. 똑같은 조건에서 스포츠 모드에서는 어떤 움직임을 보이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인터체인지에서 그 커브 구간에 진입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 구간에서의 움직임은 어떤지 한번. 어, 조금 다르네. 방금 전 노멀 모드와는 똑같습니다. 기본적인 부드러운 느낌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 그런데 살짝 뒤가 흐르는 느낌을 일정 정도 허용합니다. 좀 더 짜릿한 운전을 원하신다면은 좋아하실 만한 승차감인데, 일부 운전자분들에 따라서는 아, 이런 느낌 별론데 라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스포츠 모드에서 급격한 코너링을 하는 것보다는 이 노멀 모드에서의 코너링이 좀 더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아, 저처럼 운전 좋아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스포츠 모드에서 뒤가 살짝 흐르는 듯한 코너링도 꽤 짜릿함을 느낄 수 있다, 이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살펴본 씨라이언 세븐, 중국 브랜드라는 인식 때문에, 그리고 생각보다 저렴한 가격 때문에 조금은 색안경을 끼고 봤던 게 사실인데요. 그래서 그런 걸까요? 크게 기대하지 않았어서 의외의 부분이 많이 보였습니다. 가족용 에스유브이로서 갖춰야 될 면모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 이 회생제동 개입 정도는 부드러워서 탑승자들의 멀미를 유발하지 않으면서도 꽤 풍부한 기능을 갖추고 있다는 점, 이 부분이 가장 큰 매력으로 다가올 것 같고요. 가격만 놓고 보면은 뭐 테슬라 모델 Y 주니퍼보다는 한 팔백만 원 가까이 저렴하고, 최근에 나온 기아 이브이파이브와 비교하면 한 이백에서 삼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이런 부분들을 고려하면은 꽤 훌륭한 상품성을 갖추고 있는 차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이 리뷰를 보면서 조심스러운 부분도 있는 건 사실이에요. 제가 너무 좋게만 얘기를 했던 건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분명 너 중국 좋아하지, 뭐 친중이지, 뭐 이런 댓글이 달리는 경우도 있지 않을까 예상은 되는데, 어, 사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됩니다. 중국 자동차 산업은 꽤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고, 이제는 우리나라나 일본이나 뭐 미국이나 유럽의 자동차 회사들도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상대가 되고 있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영화 콘클라베에서 나오는 대사 중에 하나가 지금의 상황을 잘 설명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가장 경계해야 될 건 확신이라고요. 중국 자동차 브랜드들은 결코 메이저 브랜드를 따라잡지 못할 것이다. 이런 확신, 조금은 경계해야 할 정도로 씨라이언 세븐은 꽤 잘 만들어진 중형 SUV 전기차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른 자동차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전 지금까지 오토타임즈 박홍준이었습니다.